저는 이제 주일 설교는 오늘이 마지막이고요. 이번 새벽하고 수요일을 하게 되면 2달 동안 강단을 떠나 있게 됩니다. 목회자가 강단을 떠난다는 것은 상당히 여러 가지 의미를 갖게 됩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설교를 하다가 2달 동안 설교를 하지 않게 되는 거잖아요. 이건 상당히 여러 의미를 갖게 되죠. 어찌되었든 간에 2달 동안 강단을 떠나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주일 마지막 말씀을 어떤 말씀을 전할까? 개인적으로는 여러분을 축복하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가득하기를 소망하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준비하기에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려면 무엇보다도 죄를 청산해야 된다는 감동이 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복 주기를 싫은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제가 어제 우리 성도님들이 송구영신 예배 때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적어냈던 그 헌금 봉투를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보았습니다. 자녀가 있는 부모들은 다 자녀들에 대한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 자녀가 건강하기를, 공부 잘하기를, 좋은 사람 만나기를, 믿음 생활 잘하기를 다 자녀에 대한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진데 하나님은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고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전달되지 못하고 우리에게 전달되지 못하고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시험하고 연단하는 경우들도 있죠. 그럴 때는 우리가 그 과정을 통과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냐? 그것은 죄입니다. 사람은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와 복을 상실했습니다. 그렇잖아요? 낙원이라고 불리우는 에덴에서 쫓겨났습니다. 가시와 엉겅퀴가 생겨났습니다. 고생과 고난이 찾아왔습니다. 수고와 고통이 생겼습니다. 질병이 찾아왔습니다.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저주와 고통으로부터 회복되기 위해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선언하신 말씀도 회개하라 했습니다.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잃어버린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되찾으려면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지만 잃어버린 하나님 나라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던 세례 요한이 외쳤던 메시지도 회개하라 였습니다. 회개하라. 오늘 본문 2절 말씀에는요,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러니까 양식이 아닌 것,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 그것 쫓아간다는 거죠. 엉뚱한 곳에서 복을 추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것은 진짜가 아닌데, 거기에는 진짜 복이 없는데, 거기에 가면 뭔가 이루어질 것처럼 그거 쫓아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가 지금 쫓아가는 그곳 아니고 나에게 돌아오라는 것이. 모든 좋은 것이 빛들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분. 6절에요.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불의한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의 길을 버리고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무슨 말이에요? 회개하라 하는 것. 지금 쫓아가던 곳에서부터 돌아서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라 하는 거죠. 세례 요한이 회개를 외쳤던 것처럼, 예수님이 회개를 외쳤던 것처럼 똑같이 구약시대에도 회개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려면 회개하라 하는 거죠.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회개하십시오. 다시 합시다. 너부터 해라. 사람들은 왜 회개를 하지 않는가? 사람들은 왜 회개하지 않는가? 죄의 무서움을 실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죄를 지어도 당장에 큰일이 안 일어나거든요. 오늘 죄 지었다고 오늘 바로 뭔가 찾아오는 게 없어요. 그런데 죄는요, 씨앗과 같은 겁니다. 씨를 뿌리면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되듯이 죄를 지으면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죄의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집안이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오라버니가 여동생을 겁탈을 하고 동생이 형님을 죽이고 아들이 아버지를 반역하고 그 모든 것이 죄의 열매였습니다. 나라가 흔들흔들 거렸죠. 성경에 보면 즉각적인 하나님의 심판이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광야에서 원망하던 이스라엘이요, 땅이 갈라져 죽기도 했습니다. 염병이 돌아서 죽기도 했습니다. 불뱀이 나와서 물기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병에 걸리기도 했고 아나니아와 삽비라와 같은 사람은 거짓말을 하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본보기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범죄한 자가 어떤 심판을 받게 될 것인지 본보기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즉각적으로 심판하신다면 이 땅에 남아있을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시간을 주시는 거죠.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는 겁니다. 죄는 죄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좋은 열매까지 모두 죽여버립니다. 이제 봄이 되면 산에서 갖가지 식물들이 자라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 가시와 엉겅퀴와 칡넝쿨 같은 것들이 함께 자라납니다. 이것들은 자기가 크기 위해서 좋은 식물들의 양분을 다 빼앗아가 버리죠. 그리고 그늘을 만들어서 이 좋은 식물들이 다 죽게 만듭니다. 마치 죄가 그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와야 우리의 삶이 평안하고 형통하고 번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죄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가로막아 버립니다. 이사야 59장 1절 2절에요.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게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찾아오지 못하도록 죄가 장벽을 쳐버리는 겁니다. 죄는 반드시 열매로 돌아옵니다. 지금 당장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고 괜찮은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과수를 심으면 1년생도 있고 2년생도 있고 3년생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과일나무는 1년 만에 열매를 맺고 어떤 것은 3년이 지나야 열매를 맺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죄가 당장에 열매를 맺지 않는 것 같아도 결국에 그 죄는 우리의 삶에 쓴 열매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그 죄를 심각하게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엘리와 그 아들들을 보십시오. 엘리는 영적으로 둔감해졌고 그 아들들은 엉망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엉망으로 드리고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더더군다나 성막에서 시중드는 여종들을 겁탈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엘리에게 경고했어요. 그런데 엘리는 그 경고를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습니다. 자기 아들들에게 한두 번 권면하고 말 안 들으니까 그걸로 끝났어요. 그 죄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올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죄를 무서워하지 않은 겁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심각하지 않으니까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두 번째로 회개하지 않는 이유는 사람들이 자기가 짓고 있는 것이 죄인 줄을 모릅니다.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시거든요. 죄를 지적하는 하나님을 향해 제사장들이 이렇게 반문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였습니까? 자기들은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병들고 눈먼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배를 똑바로 드리지 않고 예물을 바르게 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때로 말로써 불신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오면서 아휴, 이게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고 불평했습니다. 야, 하나님 섬겨봐야 유익될 거 하나도 없다 불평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휴, 귀찮게 예배는 왜 드리냐? 오전에 예배 드렸으면 됐지 오후 예배는 왜 드리냐? 야, 이렇게 헌신해봐야 아무 소용도 없는 거야. 이런 말을 하고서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말을 들으시고 너희가 나를 대적하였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가 언제 주님을 대적했습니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죄를 죄라고 인식을 못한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만 보면 우리도 점점 죄에 대한 민감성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죄로 인식을 안 하는 거죠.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요즘 사람들이 거짓말도 참 잘합니다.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거짓말하죠. 남을 속이기도 잘합니다. 사납습니다. 탐욕이 가득합니다. 원망하고 다투고 미워하고 어려운 이웃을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나눌 줄도 모르고 배려할 줄도 모르고 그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남들도 다 그렇게 사니까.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니까 죄라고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욕심을 추구하는 것을 자기 권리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내 권리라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왜 나누냐는 거죠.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렇다고 쳐요. 믿는 우리도 죄에 대해서 점점 둔감해집니다. 과거에 비해서 우리의 경건의 삶이 많이 게을러졌습니다. 기도하던 사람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새벽에 나오던 사람이 새벽에 안 나옵니다. 오후 예배 드리던 사람이 어느덧 오후 예배 안 드립니다. 수요 예배 드리던 사람이 수요 예배 안 드립니다. 교회 봉사하던 사람이 교회 봉사를 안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믿음이 약해졌다고 표현하지 그것을 죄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약해졌대요. 죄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표현합니다. 사무엘은 기도하기를 쉬는 죄라고 표현했어요. 기도해야 될 사람이 기도를 안 하면 그건 죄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그러면 반문합니다. 그것도 죄입니까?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요. 아우, 내가 좀 믿음이 약해진 거지. 내가 좀 게을러진 거지. 그건 죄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죠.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모든 것이 죄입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다 죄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약해진 것이 아니라 죄를 짓고 있는 것. 근데 죄라고 인식을 하지 않는 것. 그냥 내가 요즘 좀 게을러졌다는 것. 내가 좀 믿음이 약해졌다고 이야기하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 죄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가로막는 거예요.
죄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아요. 죄가 죄인 줄 모르니까 회개하지 않아요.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회개를 한다고 하는데 제대로 하지 않아요. 7절에요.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같이 해볼까요? 버리고 돌아오라. 버리고 돌아오라. 회개란 버리고 돌아오는 거예요. 회개는 지정의가 동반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온전한 회개란 지정의가 동반되어야 된다. 지라는 것은 죄를 인식하는 거죠. 정의라는 것은 마음으로 뉘우치는 겁니다. 의라는 것은 의지를 동원해서 삶을 돌이키는 것. 이게 세 가지가 동반돼야 온전한 회개라고 그럽니다. 아, 이것이 죄이구나 깨닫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 단계에서 거부합니다. 아, 죄는 무슨 죄야? 이게 무슨 죄야? 남들도 다 이렇게 살아. 아, 이 정도는 죄 아니야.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것이 죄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죠. 죄라는 것을 인정했다면 마음으로 뉘우쳐야 됩니다. 아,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 살았구나. 마음으로 인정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경우 있죠. 마음으로 인정하지 않는데 어쩔 수 없이 사과하는 경우. 여러분 그런 사과 받으면 더 불쾌할 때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상대방이 나한테 잘못했는데 아무 감정도 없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더 기분 나쁘죠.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 그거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 옳지 않습니다. 그러면 차마 고개를 들지 못하여 가슴을 치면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죄인이로소이다. 이런 회개가 아니라 아 그래요? 이게 죄예요? 아, 그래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런 회개는 오히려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거예요. 회개란 마음으로부터 아 이게 정말 잘못되었구나 하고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죄를 인식했어요. 마음으로 뉘우쳤어요. 그러면 삶을 바꿔야 합니다. 도둑질 하던 사람은 다시 도둑질 안 해야 됩니다. 거짓말 하던 사람은 거짓말 안 해야 되죠. 선을 베풀지 않던 사람은 이제 선을 베풀어야 됩니다. 불의를 행하던 사람은 의로운 삶으로 돌아서야 됩니다. 예배 빼먹던 사람은 예배를 성실하게 참여하고 예배 시간에 딴짓하고 대충 예배 보던 사람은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기도하기를 쉬던 죄를 짓던 사람은 기도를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아멘 하든 안 하던 사람은 아멘을 해야 합니다. 회개란 완전히 돌아서는 거예요. 삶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 무서운 줄도 모르고 교회에 다녀봐야 소용도 없다고 그러고 귀찮게 예배는 왜 드리냐고 그러고 헌신해봐야 아무 유익도 없다고 말로써 하나님을 대적하던 사람들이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삶을 바꿔야 회개인 거예요.
이 온전한 회개를, 지정의가 동반된 온전한 회개를 하는 중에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야곱이요, 외삼촌 집에서 20년 고생고생해서 거부가 되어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극적으로 형과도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이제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삶이 평안해지고 안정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야곱은 20년 전에 하나님 앞에 했던 소원을 잊어버렸습니다. 그는 20년 전에 돌베개를 기둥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소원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무사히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내가 하나님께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리겠나이다 하고 베델에서 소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소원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베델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 세겜이라는 곳에 정착을 했습니다. 그곳에 머물러 있는 동안 자신의 집안에 점점 세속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세속의 옷을 입었습니다. 세속의 장신구들을 달았습니다. 심지어는 우상까지도 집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죄라고 인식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하나의 유행이고 하나의 문화고 하나의 풍습이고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러다가 결국 문제가 터졌습니다. 하나 있는 딸이 겁탈을 당했어요. 오빠들이 그 딸 복수한다고 나가서 그 동네 사람들 다 칼로 죽였습니다. 그게 소문이 났어요. 주변에 있는 부족들이 들고 일어나서 저 야곱 집안 저것들 가만두면 큰일 나겠다. 저것들 가만둬서는 안 된다고 들고 일어났습니다. 집안이 몰살당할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 앞에 언약했던 그 초심의 자리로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라. 야곱이 집안 사람들을 다 정리해서 하나님 앞에 언약했던 그 땅으로 올라가는데 창세기 35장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을 떠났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기 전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이방 신상들, 귀걸이, 코걸이, 목걸이, 그리고 이방인들의 옷을 싹 다 내놓고 그것을 묻어버리고 하나님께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옷 그냥 얻었어요? 돈 주고 샀어요? 돈 주고 산 옷이에요. 금목걸이, 금귀걸이, 금코걸이, 그거 땅에서 주었어요? 돈 주고 샀어요? 그 돈 주고 산 것들이에요. 값나가는 금붙이들이었어요. 그것들을 가지고 올라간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는 완전히 돌아서서 하나님께 가는 겁니다. 그 돌아서서 갈 때에 죄가 주는 유익, 죄를 통해서 받았던 그 유익을 버리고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그 가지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죄로 얻어진 것이 포기가 돼야 돼요. 이런 거죠, 여러분. 어떤 사람은 도둑질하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은혜 받고, 아, 앞으로는 도둑질 안 해야겠다 결단을 했어요. 그동안 남의 거 훔쳐가지고 집안에 그냥 가득 쌓아뒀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는 도둑질하지 않고 살겠습니다. 그럼 그동안 훔친 건 어떻게 하고요? 아, 그동안 요거는 그냥 내가 가지고 살고요. 하나님, 앞으로 죄 안 짓고 살겠습니다. 죄의 결과물을 가지고 회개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성경은 원래 훔쳤다면 원래의 것에 20%를 더해서 배상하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온전한 회개예요. 그래야 깨끗이 청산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계명을 받을 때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40일 동안 금식하며 계명 받았는데 밑에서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난리가 났어요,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가지고 왔던 보따리 보따리 쌓았던 모든 금붙이들을 다 꺼내놔가지고 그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었어요. 모세가 내려와서 화가 나서 돌판을 깨뜨리고 던지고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 뒤에 모세가 어떻게 했는가? 이 금송아지를 불로 태워가지고 가루를 만들어가지고 물에 타가지고 백성들을 다 먹으라고 그랬어요. 우리 표현을 하면 그냥 갈아 마셔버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광야의 이스라엘입니다. 돈벌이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하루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 의지해서 간신히 간신히 살고 있어요. 좋은 옷이 있습니까? 뭐 집이 있습니까? 낙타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가난하고 힘들게 살던 사람들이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려면 정착 비용도 필요하고 위기 상황 닥치면 그걸로 비상금도 쓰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금송아지 없애버릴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 녹여가지고 금괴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금괴 만들어가지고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다가 비상 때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그 불 살라가지고 싹 다 갈아 마시라고 그랬어요. 아예 없애버렸어요. 죄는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어중간하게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란 돌아서는 거예요. 돌아설 때 그냥 돌아서는 거 아니에요. 버리고 돌아서야 돼요. 가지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버리고 돌아서야 돼요. 훔친 것이 있으면 돌려주고 돌아서야 돼요. 거짓말한 게 있으면 진실을 말하고 돌아서야 돼요. 이런저런 이유로 게으르고 나태했다면 그 편안함과 여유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온전한 회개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청산하시길 바랍니다. 죄라고 생각되는 것은 여러분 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부인하지 마십시오. 핑계하지 마십시오. 합리하지 마십시오. 욕심내지 마십시오. 죄를 버리고 돌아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회복되는 것은 회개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청산하지 못한 죄가 있다면 여러분 청산하시길 바랍니다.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 버리시길 바랍니다. 제발 죄를 버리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시길 바랍니다. 그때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들의 나무가 손뼉을 친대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며 우리의 삶에 가시나무가 났는데 그 가시나무가 없어지고 잣나무가 자라나고 화석류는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다. 가시와 엉겅퀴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걸리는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 그거 묻어두지 마세요. 그냥 가지고 있지 마세요. 과감하게 하나님 앞에서 다 던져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